요즘 시대는 에이아이가 정말 필수입니다. 학생들은 수업 과제, 회사원들은 업무, 심지어 주식 투자와 부동산 투자까지 에이아이에게 도움받는 시대인데요. 에이아이에게 리플의 목표가에 대해 물어봤더니 완벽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도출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또한 올해 초부터 리플의 사상 최고가 가능성에 대해 얘기했었는데요. 그 기대감은 기대에 그치지 않고 에스이씨와의 소송전 종결이라는 역사적인 호재와 이티에프의 승인의 가능성까지 높아지며 리플은 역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그 이후 많은 투자자들이 에이아이에게 이후 전망을 물어본 결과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한 차례 더 고점을 갱신할 것이며 최대 칠 달러 돌파 전망, 향후 오 년 안에는 백 달러 도달이라는 예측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리플의 기대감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며 리플의 칠 달러 도달에 대한 근거를 다음과 같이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큰 사건 중 하나였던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전 종결로 인해 수년간의 불확실성이 드디어 해소되면서 오 년간 눌려있던 리플의 사업이 다시 재개되어 최소 솔라나를 따라잡을 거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소송전으로 인해 리플의 사업 구조에 가장 큰 타격을 주었던 기관 상대로 한 엑스알피 판매 영구금지 판결이 이번 합의로 인해서 모두 해소된 점을 가장 크게 꼽았습니다. 이로 인해 오 년간 억눌려왔던 리플의 사업 재개가 드디어 이루어질 것이라고 분석을 했고요. 그만큼 리플의 사업 구조에서 기관 상대 판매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강조했고, 그동안 가격이 눌려 있었던 가장 큰 이유로서 기관 상대 판매를 짚었습니다. 이 점이 왜 리플이 이제서야 시작인지에 대한 첫 번째 근거라고 에이아이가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소송전 종결로 인한 사업 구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에 대한 전망이었는데요. 리플은 현재 국제은행통신망인 스위프트의 거래 점유율을 십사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점유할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리플의 설립 목적 그 자체인 결제 시스템으로서의 역할에 대해 리플이 얼마나 집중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스위프트란 달러를 중심으로 기반하는 국제금융결제 표준 시스템을 뜻합니다. 현재 전세계 만 천여 개의 은행과 연결된 결제 표준 시스템으로서 국가와 국가 간의 거래, 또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에서 돈이 오고 가야 할 때 안전한 거래 지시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messaging 플랫폼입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통화를 사용하는 각 국가와 기업들은 그동안 스위프트에 의존해 왔는데요. 최근 스위프트의 큰 단점들이 부각되면서 스위프트의 거래량이 급감하여 이를 대체할 리플에 대해 크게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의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스위프트의 송금 방식과 그에 따른 단점들에 비해 엑스알피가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 사는 철수 엄마가 미국에서 유학 중인 철수에게 학비를 보내주려고 한다면 철수 엄마는 국내 은행을 통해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 송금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화를 그대로 송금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내 은행은 원화를 달러로 환전한 다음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 송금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서 은행은 바로 스위프트라는 전산망을 이용해야 하고 스위프트는 브릿지, 즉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원화에서 달러로 바로 연결되는 것이라 스위프트의 달러 중심 시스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 문제는 달러가 중간에 끼지 않는 송금 케이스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태국과 한국 사이의 환전, 프랑스와 칠레 사이의 환전 같이 달러가 중간에 끼지 않는 송금 케이스들 같은 경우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통화 직거래 협약이 맺어져 있는 게 아니라면 스위프트를 통해 중간에 무조건 달러를 한번 거쳐야 된다는 점이 바로 가장 큰 불편함입니다. 통화 직거래 협약이 맺어져 있지 않다면 중간에 달러를 무조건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의도치 않은 환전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고 그 비용도 굉장히 비쌉니다. 또한 송금에 대한 송금 수수료까지 발생되어지면서 전체적인 송금 과정에서 발생되는 많은 수수료가 문제점입니다. 전송 속도 또한 원래도 속도가 느린데 중간에 환전으로 인한 시간까지 소요가 되며 송금이 최소 삼 거래일에서 최대 오 거래일까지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단점들을 엑스알피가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죠. 엑스알피의 브릿지를 이용하게 된다면 낮은 수수료와 송금 수수료, 그리고 전송 속도 또한 최대 오 분 정도의 속도로 단축되어지게 되며 이는 기존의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까지 걸리던 스위프트의 송금 시스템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러한 점을 두 번째 이유로 설명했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점인데요. 최근 블룸버그의 수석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지수 추종 상품의 상장 기준을 담은 규칙 변경안에 대해 공개했는데요. 그중 핵심적인 내용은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육 개월 이상 선물 거래가 이루어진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별도의 심사가 없이 이티에프 상장을 자동으로 승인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 코인베이스 파생상품을 통해 리플 선물 거래를 이미 시작을 했는데요. 최근 변경된 이티에프 규칙 변경안에 따른다면 리플은 사월 이십일일부터 육 개월 뒤인 오는 시월 이십일일 이후에 이티에프 승인이 자동으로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리플의 이티에프에는 유독 관심이 없었던 블랙록까지 리플 이티에프 신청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부자의 증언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요. 무려 경단위의 천문학적인 자산을 운용하고 전세계 이티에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블랙록이 만들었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까지 리플 이티에프에 뛰어들게 된다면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경우를 두고 에이아이가 제시한 올해 리플 칠 달러 도달 전망부터 향후 백 달러 도달 전망까지 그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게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시장에서의 관심도가 높아지는 만큼 리플의 변동성에 대해서도 에이아이는 크게 경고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내용들을 에이아이에게 반대로 또 학습시켜서 리플 매매에 도움이 될 만한 지표를 하나 개발했고, 그걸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지표는 하루 한두 번의 단타 매매로도 손쉽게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리플의 매수 매도 진입 타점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리플 예언 지표입니다. 위 지표는 제가 직접 만든 리플 전용 롱 타점과 숏 타점을 파란색과 빨간색 시그널을 통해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일명 리플 예언 지표입니다. 위 지표를 이용해서 단타 매매로도 하루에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지표를 이용하시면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으십니다. 최근 리플의 대상승이 나오기 직전 파란색의 매수 시그널이 자동으로 포착되어 롱 타점 진입을 완료한 이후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를 자동으로 표시를 해주며 롱 타점의 홀딩 근거 또한 자동으로 표시해줍니다. 그 이후 실시간 지표 자동 분석을 통해서 매도 시그널이 포착되어 포지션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는 십오 분봉으로 축소한 차트에도 적용하며 훨씬 더 쉽게 단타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네모칸의 매수와 매도 시그널, 동그라미 칸에 해당 포지션의 홀딩 근거를 실시간으로 자동 표시해 줌으로써 훨씬 더 쉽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입니다. 이 리플 예언 지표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트레이딩뷰 리플 차트를 연 뒤에 하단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모든 스크립트를 삭제한 후에 제가 보내드린 리플 예언 지표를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차트에 넣기를 누르면 위 화면처럼 리플 예언 지표가 차트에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 예언 지표 무료 공유 방법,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통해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번호로 실시간 타점 공유 및 예언 지표 공유는 숫자 팔과 함께 리플이라고 문자, 그 외에 시장 분석 및 다른 코인들의 분석 자료 공유는 숫자 팔과 함께 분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 내기 위하여 모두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